농노 무게에 넣어놨나? 오, 호, 가학성이다. 대박! 괴로워하는 걸 흥분한다. 괴로워하는 것을 보면 흥분된다. 치명타 적중 시 자신에게 생명력 회복 효과가 발동된다. 오, 가학성 잘 뽑네. 오, 잘 뽑았어, 잘 뽑았어. 이야. 자, 이거는 여러분들 어제 보여드렸던 옵션. 자, 어제 보여드렸던 옵션은 그럼 제가 일단 가져간 다음에 비교를 해드릴게요. 오, 근데 치명타가 웬만하면 노란색 글씨로 뜨거든요. 그래서 치명타가 나쁘지 않아. 자, 보세요. 어제 뽑은 것 먼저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이 어제 뽑은 거 피 터트리기. 상대방의 내 이름을 새기자. 치명타 적중 시 상대에게 출혈 효과. 이거는 출혈 효과라면은 오늘 뽑은 도끼는 흡혈 효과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여기 있네요. 흡혈 효과. 가학성, 공격력 증가 이. 자, 가학성은 역으로 상대방에게 치명타를 적중시켰을 때 나에게 생명력 효과가 발동된다. 오, 따라야. 야, 가학성이 붙어버리네. 오, 좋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일단은 능력치는 어떻게 나왔나 보자. 공격력 백육십오. 야, 대왕이 또 열 개 고맙다, 이.
뽀족대왕 별풍선 열 개 주열다리 왼쪽 다리 이 차선 다리 수수꽃 다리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개나리 재밌는 놀이.
아이, 중간중간에 또 백 개 값싸지.
뽀쪽님 머리 안 감은 지 일 년 점점 구이 머리는 개털이 돼가고 있다. 모자로 가리고 있는데 모자를 벗겨보면 아마 상태는 더 심각할 듯 후하한.
아니야. 이거는 포디가 아프리카에 빨리 들어와야 돼. 냄새를 맡아봐야 돼. 빠! 먼저 때려! 선빵 갈겨! 자, 한번 비교 실험 들어갑니다. 이. 어제 출혈이랑은 흡혈은 어떤 느낌일지, 가학성은 어떤 느낌일지 먼저 때렸어. 이. 오케이, 좀 더 때려, 좀 더 때려, 티나게. 오케이. 나 때렸어. 오케이. 저는 라벤더를 안 빤 상태예요. 그만 때려! 그만 때려봐, 그만 때려봐. 자, 일단은 제가 여기서 발차기로 치명타를 넣습니다. 노란색이 떴나요? 그러면은 효과가 떴다. 가학성, 생명력이 증가한다. 초당 육십. 아, 피터트기라, 피터트리기는 십 초 동안 일 초당 육십 다는 거였다면은, 이거는 십 초 동안 육십 올라가는 거네. 육십이 차는 거네, 여러분들. 하하. 좌측 상단에 보이시죠? 좌상단에 피 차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오, 오, 이렇게 되는구나. 하하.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는 느낌적인 느낌. 오케이. 자, 그러면 내가 열심히 때려야겠구만, 이거는. 라벤더 빨고 한번 해보라고요? 오케이. 그럼 빠-, 라벤더 빨고 한번 해보자. 오케이. 그만 때려, 이씨! 그만 때려, 이씨! 너, 이씨! 잠깐만, 라벤더 좀 빨아보자. 라벤더 빨고 얼마나 쭉쭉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지, 중지! 전투 중지! 사격 중지, 사격 중지! 아군이다! 사격 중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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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제에 따라라, 통제에 따라라, 관제실에, 관제실의 말을 따라라, 지휘 통제실의 말을 따라라. 오케이. 오케이. 왜 갑자기 말을 안 따르지? 라벤더를 빨고 한번 해보자. 자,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들어가자! 아, 예, 아잉. 움직이지 마. 가만히 좀 있어. 얘 진지 빨고 하나봐. 어, 이것 봐. 진지 빨았나봐요. 무서워 죽겠네, 진짜. 캥거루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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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내가 좀 때려야 된다고. 일로 와봐. 톡! 슥. 어, 왜 치명타가 안 들어가죠? 치명타가 들어갔다. 오케이, 들어갔네. 오, 피 차는 속도 봐. 와, 와. 특상하는데 피가 그냥. 야, 피 차는 속도 보소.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올라가요. 아, 거의 아파토급. 거의 아파토급. 체력 젠. 어, 체력 뭐라고 해야 되죠? 회복력이라고 해야 됩니까? 야, 좋습니다. 어, 보이시죠, 여러분들? 젠이? 오, 올라가 피 차는 것 봐. 진짜 사기네. 데드풀 느낌이라고. 회복력 보소, 진짜. 거의 좀비의 회복력이네. 때릴 때마다, 그러니까 치명타가 들어갈 때마다 올라가는 거. 음흠, 음흠. 쪽쪽쪽 올라가네. 음흠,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일기토 한번 따보자. 저는